대리석 시트지로 이렇게 책상 리폼했던 거 기억하시나요? 이 집으로 이사를 오게 됐는데 원래 쓰시던 스탠드 에어컨을 주고 가셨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사용해야 되는데 너무 체리색이라서 리폼을 하게 됐어요. 이 부분은 나중에 비워야 되기 때문에 테이프로 표시를 해놓고 지금 택배를 이제 까고 있어요. 이제 까가지고 요 가로 길이를 맞추는데 양옆에 길이를 좀 넉넉하게 해야지 나중에 그 실수하는 게 없거든요. 저는 한번 실수를 했답니다. 요렇게 재단을 요 눈금 따라서 해주시고 위에부터 붙이는데 그 종이를 다 떼서 하면 안 돼요. 다 떼서 하면 무조건 실패하게 돼 있고, 그리고 처음에 이 오른쪽에 딱 맞춰서 붙여야지 하고 붙이고 있는데 이거 이제 실수하거든요. 그리고 이거 잘라내가지고 다시 뗍니다. 이렇게 다시 떼고 있고, 양옆에를 남겨놓고 그냥 붙인 다음에 나중에 칼로 도려내는 게 훨씬 낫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생각보다 까다롭지 않아서 이 패턴 때문인지 안 어려워가지고 빳빳하기도 하고 그래서 기포도 잘 안 생기고, 요 동봉해준 헤라로 같이 이렇게 밀어가지고 완성하고 있고요. 이렇게 해서 그냥 착착착 붙이면 됩니다. 뒤에 있는 종이만 한꺼번에 다 떼지 않으면 되고 내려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종이를 떼는 게 꿀팁이에요. 이렇게 슉슉슉 해서 내려가다 보면은 벌써 다 됐죠. 양옆에다 이제 요 홈을 잘라줄 홈을 손톱으로 표시를 하고 커터칼로 오려내면 끝입니다. 오려내고 요 부분도 요렇게 실수할까봐 걱정하시는데 저는 실수했거든요. 그래서 어차피 딱 맞춰서 못 자르니까 그냥 자른 다음에 나중에 칼로 다듬는 형식으로 하시면 돼요. 양옆에 요렇게 비어 있어도 멀리서 보면 티가 안 나서 그 요 밑에는 그 리모컨 인식하는 그 부분이에요. 요렇게 해서 벌써 완성입니다. 이렇게 하면은 짜잔, 너무 깔끔하죠? 되게 자연스러워요. 이사 왔는데 이 에어컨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사용하게 됐는데 요렇게 체리색이었던 게 이렇게나 깔끔해졌답니다. 되게 환해 보이고 퀄리티가 정말 좋아요. 오늘도 재밌게 영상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고 우리 또 만나요. 안녕.